주민들의 숙원이었던 광덕면 오수관로 설치 사업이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본격 추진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하천 오염과 악취 문제로 수년간 민원이 이어져 온 가운데 주민청원이 시의회 결의와 예산 반영으로 이어지며 사업이 가시화됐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천안시 광덕면 일원입니다. 그동안 생활오수가 그대로 유입되며 하천 수질 오염 우려가 끊이지 않았던 지역입니다. 천안시가 이곳 광덕면 일대 오수관로 설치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풍서천 수질 오염을 예방하고 주민 생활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생활 기반시설 확충 사업입니다. 앞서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광덕면 주민 오백이십이 명은 하천 오염과 악취, 위생 문제를 호소하며 천안시의회에 오수관로 설치를 요청하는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청원은 같은 해 시의원 전원 발의로 설치 촉구 건의안이 채택됐고, 천안시는 이천이십오 년도 본예산에 설계비 십사억 칠천만 원을 편성하며 사업 추진에 착수했습니다.
오폐수 처리 시설 공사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그간 불편함을 견디며 한마음으로 기다려주신 광덕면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천안시는 다음 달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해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총 사업비는 약 백오십억 원 규모로 오수관로 십이 점 구 킬로미터를 설치하고 배수설비 백이십 가구, 맨홀 펌프장 칠 개소를 조성합니다. 또 기존 마을 하수도 육 개소는 폐쇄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이 완료되면 생활오수의 하천 유입을 차단해 수질 개선 효과는 물론 광덕면 주민들의 정주 여건도 크게 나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안티비 박종혁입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